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서울 이랜드 에프씨와 수원 삼성의 맞대결 세 번째 대결입니다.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서호정 해설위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삼 오 이로 나서게 되는 서울 이랜드 에프씨입니다. 구성윤 골키퍼, 수비에 김하준, 김오규, 곽윤호가 나서고요. 미드필드진의 배서준, 백지웅, 서재민, 윤석주, 김주환입니다. 최전방 정재민, 에울레르입니다. 서울 이랜드를 상대할 수원 삼성입니다. 사 사 이로 나서고요. 양형모 골키퍼, 수비에 장석환, 레오, 황석호, 정동윤, 김민우, 홍원진, 이민혁, 세라핌이 중원에 전방에 파울리뇨와 일류첸코입니다. 앞서 일 차전에서 사 대 이 승부로 서울 이랜드가 이겼고 이 차전 승부는 이 대 영으로 역시 서울 이랜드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출발합니다. 전반 사십오 분 맞대결 먼저 함께 하시죠. 푸른색 유니폼 서울 이랜드가 홈팀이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 진행합니다. 앞쪽으로 한 번에 길게 왼쪽 측면까지 배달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중앙인데요.
어,
파울리뇨 원터치 일류첸코 힐로 내주고 그러나 다시 흐르는 공슛 막혔습니다.
자, 때려줘!
수비 발 맞고 튕겨져 나온 공 아직까지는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굴절은 골키퍼에게 조여놨는데
네. 어, 여기를
자, 미드필드 지역에서 공전 양상 파울리뇨까지 왔습니다. 왼발 골키퍼 막았고 수비 걷어냅니다.
자!
아, 반응을 구성윤 선수가 해내면서 파울리뇨의 슈팅을 막아냈습니다.
네. 역시 이 아크 부근에서의 슈팅에 대한 찬스 포착은 파울리뉴 선수가 굉장히 민첩하거든요.
네, 아, 슈팅을 막았어요.
네, 이런 것들을 원활하게 해주고 있기 때문인데.
아, 세라핌이 바로 크로스를 끊겼고 이민혁 몸싸움 이겨냈습니다.
아, 이민혁 좋아요.
오른쪽으로 정동윤 크로스는 막혔고요. 측면 이민혁, 아, 오늘 몸싸움 좋아요.
네, 어, 오늘 이민혁.
아, 이민혁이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공간 쪽으로 일류첸코 부딪혔는데 일단은 심판 휘슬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수원이 오늘 중원 구성에서 갖고 온 선택, 이민혁 선수가 결국 볼을 최대한 운반을 해주면서 전방에 있는 세 명의 외국인 공격수들을 활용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그 장면이 나왔죠.
네네, 그렇습니다.
수원 수비진이 허락을 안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야, 또 지금 파울리뉴도 수비 가담 열심히 해줬고요.
뚫고 나왔는데 자, 전방에서 일단 에울레르 쪽으로 볼이 들어갔습니다.
오, 자, 공간 열려 있어요.
박스 모서리 에울레르 조금 더, 그리고 크로스는 골키퍼 쪽으로.
수원 수비가 영리하게 에울레르 선수에게는 오른발 각만 열어놓고 왼발을 활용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통제를 했던 수비 장면이었습니다.
네네, 양형모가 길게 찼습니다. 세라핌 들어가고 있고요. 뒤쪽으로 넘어간 공을 세라핌이 기었고 확보를 했습니다.
자, 정동윤 올라왔어요.
정동윤의 크로스는 낮게 굴절이 있었습니다.
볼을 확보합니다. 일단 프리킥 찬스 만드는 서울 이랜드. 바로 에울레르가 꺾어줬습니다. 약속된 패턴 왼쪽까지 가서 잡아야 되는데 서재민.
자, 아하. 가장 최근에 맞대결 같은 경우에 서울 이랜드가 흐름이 정말 좋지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은 잡는다라는 부분을 보여줬었죠.
그러니까요. 자, 오른쪽으로 빼줬습니다. 크로스가 바로 올라오는데 정재민 발에 닿지 않았습니다.
자, 네.
오른편
서울 이랜드 수비 라인을 모처럼 높이 올리면서 공격 숫자를 늘리고 있는데요.
길게 봤습니다. 들어가는 움직임에 백치웅 엄지손가락을 들어 보입니다.
백, 백지웅이 이제 정재민 뒤쪽에서 far post 쪽에서 숨은 이제 포스트 플레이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얼리 크로스를 시도했던 서울 이랜드였습니다.
오른쪽으로 빠져나간 정동윤 주고받고 가운데 세라핌 다시 넘겨주는 패스!
좋아요!
일류첸코가 마무리됐습니다.
와, 수원 삼성이 서울 이랜드 상대 선제골 뽑았습니다.
일 대 영 스코어. 아, 지금 구성윤 키퍼가 막으려 했는데 볼을 완전히 잡아채질 못했습니다.
네. 지금 수원 삼성이 공격을 전개하는 과정에서의 공의 회전이 워낙 팀적으로 많다 보니까 구성윤 선수가 순간적으로 미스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이 공이었는데요.
자, 이게 네, 슛도 아니고 크로스도 아닌 장면이었는데 구성윤 선수가 놓치면서 아, 일류첸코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일류첸코
어, 이렇게 되면은 수원이 오늘 준비해온 전체적인 경기의 플랜, 전술 이거를 위해서는 너무 중요한 퍼즐 하나가 끼워진 거거든요.
주먹을 불끈 쥐어 보이는 변성환 감독입니다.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또 나가요.
일류첸코가 넣어줬습니다. 세라핌 진행 방향으로 볼을 컨트롤 해봤는데요.
아, 그래도 순발력이 있는 김하준 선수가 빠르게 반응하면서 위험한 상황 일단 끊었습니다.
네네. 세라핌 쪽으로 수비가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네. 강석구까지 과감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크로스 약했고요. 어, 다시 넘겨줬네요. 이민혁, 정동윤, 그리고 일류첸코 아, 놓쳤고 아직 사 골대 맞았습니다.
자, 또 왔어요! 왔어요! 아! 자, 가!
골대 맞고 흐른 공.
자, 아직 수원의 폭풍 같은 공격은 끝나지 않았어요.
크로스 굴절 코너킥입니다.
아, 이 장면은 수원이 확실하게 리드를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추가골 장면이었 기회였는데,
네. 아, 이민혁도 너무 <laughs> 아쉬워합니다. 지금 잠시 꿇어 엎드렸습니다.
네, 이민혁 선수가 빠르게 반응하면서 오히려 서울 이랜드 선수들 숫자가 많은데도 공을 소유를 해서 슈팅까지 연결을 했거든요. 아, 이게 마무리 안 된 건 너무 아쉽네요.
네. 그러나 배서준이 다시 공을 확보, 왼쪽까지 백지영 올립니다.
어, 열려 있어요.
골키퍼 맞고 굴절 클리어링.
왼쪽 측면인데 지금도 구성윤 골키퍼가 나와서 머리로
아, 어, 오늘 수원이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면서 스케일이 큰 플레이를 할 때는 항상 이 김민우 선수를 노리고 있어요.
외곽 배출합니다. 네. 이민혁이 왼쪽으로 봤습니다.
자, 또 김민우죠.
그렇죠. 들어갔는데 잡질 못했네요.
자, 이게 조금 길기는 했지만은 지금도 순간적으로 공간이 열리면서 김민우 쪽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중앙에 있는 파울리뇨 세라핌이 공을 잡기 위한 움직임을 후속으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중앙 쪽에 서재민 선수가 공을 잡을 때 거기에서 한번 조이고요.
네.
자, 이 경쟁에서는 어!
그대로 흘렀는데 백지웅보다는 골키퍼 양형모에게 좀 더 볼이 가까웠습니다.
네. 그렇죠.
오른쪽 측면 에울레르
자, 순간적으로 지금 수원의 라인이 조금 흐트러져 있거든요.
바로 넣었습니다. 가슴 트래핑. 그러나 공이 좀 튀었네요. 세라핌과 김하준. 세라핌 쓰러졌습니다.
네.
파울. 아, 김하준에게 옐로카드.
그렇죠. 세라핌 선수가 영리하게 지금 공을 등을 지면서 자신의 소유를 만든 뒤에 김하준 선수의 옐로카드까지 이끌어냈습니다.
윤석 쪽으로 뚫고 들어오나요? 자, 크로스가 아직은 못 올라옵니다.
아, 네. 지금 판단을 지금 뭐 신중하게 가져가지고보다는 챌린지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쉬워요.
아, 지금 네. 바로 전반 종료 휘슬이 울리자 선수들 다가가서 어, 한번 코너킥 상황 더 왜 안 주느냐.
네. 네. 사실은 이미 전반 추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적용된 장면이었거든요. 그래서 경기는 이제 종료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일 대 영 스코어로 수원 삼성이 앞서게 됐습니다. 삼십일 분 득점한 일류첸코의 골이 오늘 전반의 유일한 골입니다. 자, 긍정의 에너지를 선택한 수원 삼성의 팬들이고요. 오늘 양형모 골키퍼 현재까지 실점 없습니다. 일류첸코는 시즌 십이 호 골. 후반 출발했습니다. 진영이 바뀌어서 홈팀 서울 이랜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변경진을 투입한 서울 이랜드의 어떤 변화가 있을지. 앞쪽으로 한 번에 에울레르를 봤습니다. 에울레르가 오, 공을 오른발로 살렸어요. 그리고 터치했습니다.
오!
슈팅은 옆으로 흘렀고 뒤에서 따라 붙는데 중앙에 서재민.
자, 자! 아니면 그 전에 서울 이랜드가 공격 숫자를 늘린 거에 대한 효과를. 자, 변경준!
어, 조금 더 들어가면 안 되네요. 골키퍼가 나와서 막아섰습니다. 어, 지금 부딪힘이 좀 강했습니다.
네, 지금은 정확하게는 오프사이드 파울이 먼저 선언됐고요. 아, 근데 지금 양형모, 변경준 선수 강하게 부딪혔거든요.
네, 한 번에 변경준 쪽으로 밀어 넣어줬는데
네, 지금 변경준 선수가 마지막 패스가 들어올 때 앞서 있긴 했었어요. 아, 오늘 또 주장 양형모 선수도 플레이 하나하나에서 또 강한 결의 이런 것이 느껴집니다.
다시 옆으로 에울레르 볼스톱 파울입니다. 에울레르가 킥을 준비합니다. 주고받고 띄워줬습니다. 머리로 골키퍼 잡았어요, 양형모.
또! 야, 지금은 에울레르 선수의 왼발이 유일하게 상대 마크로부터 자유로운 세트피스 상황에서 한번 클래스를 보여줬는데, 아, 양형모 선수가 골 라인 앞에서 정말 절묘하게 막아냈습니다.
네네, 그렇죠. 오른편 에울레르 가슴 트래핑 볼 살렸습니다. 이어서 주고 받습니다.
어, 에울레르 왼발!
왼발 넘어갑니다. 기가 막힌 슈팅 타이밍 잡혔는데
오, 전반에 완전히 실종됐었던 에울레르 왼발이 빛나는 순간이 지금 연달아 두 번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넣어줬습니다.
오, 됐어요!
슛! 그렇지만
아, 이게 마무리가 안 됩니다.
네네. 아, 정말 좋은 패스가 또다시 변경준에게 들어갔습니다.
네, 이거는 변경준의 속도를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면이었는데 순간적으로 공간이 열렸거든요.
네. 아, 이 패스 정말 좋았죠.
대각으로 들어가면서 오프사이드에 걸리지 않고 공간을 완전히 들어갔고, 아, 백지용 잘 줬는데, 네.
수비가 다가오는 상황도 좀 의식을 했고요.
자, 또 크로스!
에울레르가 왼발로 수비 머리 맞고 백지웅.
어쨌든 지금 서울 이랜드가 에울레르가 왼발을 활용할 수 있는 구조를 계속 동료들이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이게 지금 후반 들어와서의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세라핌이에요. 속도 붙입니다. 세라핌 나가려는데 동선을 막았습니다. 휘슬 없고요.
네,
아, 세라핌의 주력을 알기에 몸으로 막아섰습니다.
그렇죠. 어떤 전술 변화에 대한 지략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네요.
계속 바뀌네요.
네, 장외에서의 세라핌!
야, 주력으로 세라핌 그리고 크로스 일류첸코 넘어지는 과정에서 골킥 선언됩니다.
오! 지금 일류첸코 선수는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지만 뭐 이 부분은 네, 주심과 부심의 결정으로 완결되는 장면입니다.
오른쪽 측면 다시 세라핌이 페인트 모션 크로스가 벗어납니다.
이번엔 코너킥이죠.
코너킥 오른쪽 측면에서 흔들어주고 있는 세라핌 휘어지면서 헤더 일류첸코였어요. 그대로 옆으로 흘러나갑니다.
네, 바운드를 주면서 좀 상대 골키퍼가 막기 어려운 코스를 노렸는데 밖으로 많이 꺾였습니다.
네, 앞으로 한 번에 찔러 넣어준 패스 연결.
이 공을 어, 확보합니다. 박스 경계선에서
자, 조상준 선수가 측면으로 빠지니까 에울레르가 중앙으로 가죠.
크로스 헤더 뒤로 나왔고, 아, 지금은 뜬공 슈팅까지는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빠른 선수들이 많아진 서울 이랜드.
자, 먼 거리!
에울레르 옆으로 올라갑니다.
아, 이미 지난 전남전에서 사십 미터가 넘는 초장거리 슛으로 영 점을 맞춰봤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합니다.
아, 볼이 사실 골문 쪽으로 떨어지는 공이었으면 바운드가 있어서 쉽지 않았어요. 왼쪽 측면
자, 변경준 속도 싸움이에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꺾어줬고요. 아, 가운데에서 조상준.
네. 역시 뭐 변경준도 단순히 이제 스피드로 대결을 하자고 하면은 이 선수를 따라잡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네.
그 장면을 한번 만들어봤던 서울이랜드였습니다.
코너킥 올립니다. 낮게 슈팅을!
오!
약속된 플레이가 김하준과 에울레르 사이에 있었습니다.
아, 잘 빠져나왔어요. 자, 이제 세라핌 속도, 속도 승부죠.
밀어 넣어줬습니다. 세라핌 오른쪽 측면이에요. 그리고 조금 더 치고 들어가면서 꺾어주는데 흘러나가는 공입니다.
아, 아직 수원 공이에요.
김민우가 일류첸코, 일류첸코 그리고 가운데에서 슈팅은 막혔고
왼발의 어떤 정확도를 이용한 결정을 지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겠습니다.
센터서클.
자, 들어옵니다.
아, 패스 미쳤어요. 들어갑니다. 김지현 쪽으로.
자, 뒤에 박지원도 오고 있고요.
박지원 볼 확보, 몸을 돌리면서 왼발 막아냅니다.
자,
태클로 저지.
야, 지금 급박한 상황인데도 박지원 선수가 아주 부드럽게 공을 컨트롤하면서 다음 동작까지 이어가봤고요.
네. 어, 그리고 대각선으로 가르고 들어오는 패스 연결이 김지현에게.
네.
자, 여기서 몸을 돌리면서 공을 소유하는 박지원의 개인기력. 강성진 올렸습니다.
자, 자, 들어갔습니다.
헤더!
아,
옵사이드기가 올라갔습니다. 아, 일류첸코가 떨어뜨린 공 레오가 주었는데,
네. 하지만 이건 한번 브이오알에서 확인을 해보겠죠. 지금 순간적으로 살짝 겹쳤었거든요.
네, 추가골이 나올 수도 있었던 수원 삼성의 장면. 자, 코너킥을 일류첸코가 잘 받았네요.
아, 네. 서울이랜드 수비 라인이 잘 앞으로 빠져나오긴 했었어요.
네.
네. 지금 보니까 레오 선수가 좀 앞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류첸코가 어필을 좀 해봤지만 경기 진행됩니다.
네.
빠르게 브이오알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김지현 밀어줍니다. 박지원 뚫고 들어가요.
와, 속도, 속도!
박지원 엄청난 스피드 열어줍니다. 그리고 그리고 볼을 잡았어요.
네, 강성진 선수가 오른발 타이밍에 공을 잡다 보니까 바로 슛을 때리질 못했습니다.
네.
자신 있는 왼발 타이밍이 아니었거든요. 또, 또 들어왔어요.
자, 공을 띄워줬습니다. 골키퍼에게.
네, 오히려 지금 박지원 선수가 올라오는 부분에 대해서 의식이 돼가지고 지금 받쳐주지 못하고 있어요.
네.
박지원, 일류첸코 넣어주고 김지현 몸 돌릴 때 수비 속지 않았습니다. 아, 몸싸움으로 공격권을 확보해내는 수원.
네, 김지현 지금 뭐 어깨 싸움 좋았습니다.
조상준 살짝 꺾어줬습니다.
오!
감각적인 슈팅 에울레르.
네, 지금은 코스를 살짝 트는 말씀해주신 대로 진짜 감각적인 반응이었는데 양형모 선수가 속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왼발은 거들 뿐 그대로 골키퍼에게 갔습니다. 다시 한번 접근합니다.
자, 서재민 또 막았어요.
서재민, 서재민! 골키퍼 슈퍼 세이브! 양형모 선방이 이어집니다.
아, 오늘 뭐 후반전 들어서는 양형모 선수가 문단속을 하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울레르 띄워주고요. 헤더 골키퍼 손으로.
오!
아, 공이 무슨 자석처럼 달라붙네요.
네.
에울레르가 넣어주고 최광훈 몸 돌렸고 조상준 꺾어주고요. 양형모 쪽으로.
네. 오늘 뭐 골마우스 부분에서 양형모 선수가 확실하게 공을 잡아주고 막아주고 이게 되니까 조금 수원 수비수들이 부담을 덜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선수들 모두 수원 지역으로 넘어가 있는 서울 이랜드 먼 거리에서 에울레르가 슈팅을 한번.
오.
최근에 폼이 좋다 보니까 뭔가를 보여주고 싶어 할 거고요.
네.
아, 여기서 패스가 박지원에게 끊겼습니다.
와, 박지원 반응 빨라요.
그리고 엄청난 스피드로 들어갈 때 기가 막힌 태클 서재민.
아, 서재민 뭐 갈고리처럼 긁어냈어요.
왼쪽으로
아, 모처럼 공간 열려 있어요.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더!
어!
아, 지금 옆으로 다시 오스마르.
아하, 위, 어, 이거 위험했어요.
네, 크로스가 너무 깨끗하게 잘 올라왔거든요.
네, 아, 지금 방금 전에 그 헤더 장면은 직접 골문을 노리는 헤더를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드는데요.
네, 골문까지도 각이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자, 변경준 선수가 발을 들어 올려서 옐로 카드를 받았습니다.
네, 그렇죠. 명영주 선수도 조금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발을 순간적으로 좀 접었던 것 같습니다.
박지원 쪽에서 태클로 차단. 최광훈 가운데로 넣어줬고 변경준 옆으로 오스마르!
아, 지금 약간 겹치면서 오스마르 선수가 완벽한 폼으로 슈팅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동선이 살짝 겹치고 말았어요.
연결되는 흐름은 좋았는데요.
몸이 열리다 보니까 공이 너무 바깥으로 맞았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크게 휘어 나갔습니다.
볼을 확보합니다. 일어나라고 앞쪽으로 김오규 넣어준 패스. 박지원 넘어졌고요.
오!
이주엽! 그런데 휘슬 나왔습니다.
네. 네.
슛을 막 하려고 했을 때 심판 휘슬.
오스마르도 전방 쪽으로 서고요.
오스마르 머리 맞고 흐르는 거 오스마르!
오! 양형모!
골키퍼 양형모 미쳤어요! 이 슈팅을 막아냅니다.
와, 오늘 양형모 정말 뭐 그동안 아쉬웠던 거 한 번에 다 지금 쏟아내듯이 선방에 선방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와, 야, 이걸 막습니다.
야, 그것도 오스마르의 강력한 왼발이었거든요.
코너킥 올립니다. 헤더! 크로스바 넘깁니다.
와우! 아, 김오규, 에어 오규가 날아올랐는데.
네, 야, 머리까지 맞췄거든요.
네.
골대 위쪽을 넘어갔습니다. 서울 이랜드 다시 전방으로 볼 투입. 오스마르까지 깊게 올라갑니다. 아직 볼 살아있는데 아, 선수들
자, 빨리 정돈하고 다음 플레이 해야죠. 올려야 됩니다, 이제.
오스마르가 올립니다. 흐르는 공이에요. 샷!
아!
떴습니다. 이주혁 솟구쳤습니다.
아, 수원에게 진짜 마지막 위기가 왔는데 이주혁의 슛이 골대를 넘어갔습니다.
발 앞에는 떨어졌거든요. 너무 급했나요?
네, 아마도 이제 왼발로 처리하다 보니까 완벽한 자신의 원하는 스타일로 처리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 수원의 이 천적 김동균 감독.
경기 경기 종료. 일 대 영으로 수원 삼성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드디어 하나의 역사가 멈췄습니다. 정말 뭐 수원 삼성을 상대로 무서운 힘을 보여줬던 김동균 감독인데 변성환 감독이 오늘 드디어 멈추겠습니다.
네. 자, 일류첸코의 삼십일 분 나왔던 득점을 끝까지 지키면서 승리를 챙기고 최근 네 경기 무승 흐름을 끊고 수원 삼성이 승리를 챙겼습니다.
에. 그만큼 뭐 수원 변성환 감독을 비롯한 선수단 전체가 절실했고 과감한 전술적 변화 그리고 득점, 전방 압박, 요소 요소의 교체 타이밍, 마지막에는 양형모의 문단속까지.
네,
에, 수원이 서울 이랜드전 징크스를 끊기 위한 스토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변성환 감독 저희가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좀 그간 터널이 길었는데요. 승리 소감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나 좀 이기고 싶었고 어, 최근 한 달 동안 승점 삼 점을 가져오는 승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우리 팬분들께서나 또 우리 선수단, 우리 코칭 스태프들이 너무 좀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이기고 싶었고 우리가 전술적 변화도 좀 많이 가져왔고 또 그 전술적 변화를 통해서 우리 선수들이 오늘 정말 운동장에서 멋지게 스윙을 해줬던 것 같아요. 예, 너무나 감사하다는 얘기 꼭 해주고 싶습니다.
네, 감독님 오늘 특단의 전술적 변화 성공 맞죠?
네, 맞습니다. 예, 뭐 오늘 무실점 경기로 끝났고 또 일 대 영 승리가 가장 좀 값진 승리잖아요.
<laughs> 네.
또 우리가 평소에 백포로 지금까지 경기를 운영했지만 오늘 새로운 전술을 들고 들어왔고 그 새로운 전술이 오늘 어, 상대한테 좀 어려움을 준 것 같아요. 어, 마지막에 우리가 찬스를 좀 주긴 했지만 또 형모의 멋진 슈퍼 세이브로 또 무실점 클린 시트가 됐고 어, 오늘 이 승리가 어, 저한테나 우리 코칭 스태프 또 우리 선수단 또 저기 많이 계시는 우리 팬분들한테 큰 선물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중력이 워낙 오늘 전반부터 돋보였고요. 전반에는 사실 서울 이랜드의 슈팅을 영으로 막았거든요. 게다가 선수들이 좀 카드도 받지 않는 그런 경기 운영이 오늘 돋보였던 수원이었습니다. 아, 감독도 그런 부분에서 좀 주문이 있었나요?
네, 오늘 경기를 준비하면서 어, 불필요한 파울은 절대적으로 좀 자제를 하고 어, 태클 장면에서는 절대 마지막 수단이 되어야 된다. 오늘은 어, 지속적으로 공간을 지배하고 러닝 디펜스로 상대를 좀 어렵게 바깥쪽 channeling을 하기 위해서 좀 많이 준비를 했고요.
어.
어, 오늘 우리 경기를 뛰었던 친구 또 경기를 뛰지 못했던 친구 전체가 한마음이 됐던 것 같아요. 그 간절함이 좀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사실 부진할 때 어, 팬들의 함성이 감독과 선수들을 흔들면은 더 크게 흔들릴 수 있는데 어쨌든 팬들이 최근까지 계속 지켜줬던 것 같습니다. 그 힘이 좀 감독님과 선수들에게 와닿지 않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 뭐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는 감독이 비난 비판을 받아야 되고요. 하지만 그 비난과 비판 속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개인적으로 연락도 주시고 또 현장에서 보면 정말 따뜻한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그럴 때마다 더 큰 죄송함이 밀려 들어오고 또 이러한 상황들을 어떻게 해서든 반전을 하고 싶었고 오늘 정말 승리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너무나 많은 승리 중에 오늘 승리가 제일 값진 승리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네, 아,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